네, 안녕하십니까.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는 지난 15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단말기가 있는데요. 바로 키스 정보통신에서 판매하고 있는 키스 2200 모델입니다. 키스 정보통신은 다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최고의 밴사입니다. 그 밴사에서 만든 카드 단말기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단말기는 많은 가맹점 대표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기존의 유선카드 단말기와는 디자인 자체가 다르죠. 이게 서명 패드고요. 여기에 이제 금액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함께 일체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말기는 가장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그 기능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여기 보시면 이 와이파이 표시가 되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매장에 있는 공유기 있죠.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여기에 투입을 해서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밖에 나가서는 물론 이제 전원이 들어오면 되겠죠. 밖에 나가서는 본인의 스마트폰 핫스팟 비밀번호를 여기에 넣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능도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볼 수가 있고요. 지금은 옆에 보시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전원 버튼이고요. 여기는 이제 제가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무선 랜카드를 꽂으면 와이파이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점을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서명 패드가 이렇게 꽂혀 있죠. 이렇게 이것도 분리가 돼요. 사실 이렇게 빼면 분리가 되죠. 이렇게 이제 뭐 연결하는 건 굉장히 꽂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서명 패드 사인, 그 서명하는 이거를 여기에 꽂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뚜껑을 열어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이거를 밑으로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열리죠. 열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용지 교체도 굉장히 쉽습니다.
자, 용지 넣는 방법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나중에 다 쓰면 이 그 안에 플라스틱이 있는데요. 이걸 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밖으로 이렇게 빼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닫으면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가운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장자리를 누르면 이쪽이 잘 안 닫히겠죠. 여기를 누르면 이쪽이 잘 안 닫힐 거고요. 그래서 가운데를 눌러주시면 딱 소리가 나죠. 네. 뜯을 때는 밑으로 이렇게 해서 뜯으면 좋습니다. 위로 뜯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밑으로 해서 비스듬히. 그리고 용지는 이게 맞습니다. 백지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되겠고요. 글씨는 뒤쪽으로 가면 됩니다. 뜯을 때는 밑으로 해서 뜯어주시는데 비스듬히 해서 이렇게 비스듬히 해서 밑으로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뜯어주죠. 자, 그 다음에 화면을 한번 확대를 해볼까요? 화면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는 이제 시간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가맹점 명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AS 070-4686-9412는 저희 본사 AS 전화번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와이파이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삼성페이는 여기에다가 삼성페이를 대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은 카드를 투입해서 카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말기는 이렇게 옆에 보시면 멀티패드를 제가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이 멀티패드를 연결을 해서 사용하게 되면 이 스캐너가 보이시죠? 이 스캐너를 통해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모든 결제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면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보시면 너무 확대를 했네요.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애플페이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에 애플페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애플페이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카카오페이 결제 가능하고요. 제로페이 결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웹카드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캐너를 통해서요. 자, 그런 점에서 굉장히 모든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 드리고 있는 그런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멀티패드는 반드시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멀티패드 사용량이 갈수록 빈번해지고 있죠. 애플페이 결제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결제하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제로페이 결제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카드 단말기 설치 시에 반드시 이런 멀티패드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제가 살펴드릴게요.
시끄러우니까 창문을 좀 닫겠습니다. 조용하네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드 결제는요, 먼저 카드 결제를 할 때는 여기에 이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여기 이제 금액 누르라고 뜨죠. 금액을 한번 해볼까요? 2,500원을 해보겠습니다. 금액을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금액 눌렀죠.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여기서 용지가 나옵니다. 자, 비과세 금액, 잠깐만요. 과세, 비과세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이거를 세팅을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혼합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멘트가 나오죠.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집어넣고요. 자, 금액 누르라고 뜨죠. 금액은 2,500원 해볼게요. 금액 됐죠? 2,500원. 자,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여기서 용지가 나오겠죠. 자, 회원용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라는 멘트가 나왔는데요. 고객이 원하면 1번 키를 눌러서 출력하면 되고요. 고객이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 입력키를 누르면 됩니다. 안 한다는 얘기죠. 입력키. 그래도 한 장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고객 용건은 나오지 않더라도 한 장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삑삑 소리 나죠. 그죠? 카드를 뺄 때까지 소리를 냅니다. 카드를 빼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화면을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그쵸? 네, 이렇게 세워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찍기에 더 좋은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영수증을 좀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롯데카드로 결제를 했고, 그 다음에 카드 번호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결제 일시, 그 다음에 금액은 2,500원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승인번호가 나와 있고요. 그다음 밑에는 이제 사업체명, 업체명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영수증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5만원 이상을 결제를 해볼게요. 5만원을 카드를 집어넣겠습니다. 일단 카드를 집어넣어서 5만원을 한번 해볼게요. 5만원, 56,000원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제가 왜 56,000원을 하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5만원이 기준점이죠. 그래서 5만원 이상인 경우에는 고객님에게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여쭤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서명도 해야 됩니다, 고객님이. 자, 그 다음에 5만원 미만인 경우에는 서명할 필요도 없죠. 그리고 서명할 필요도 없고요. 그 다음에 모든 게 일시불입니다. 이제 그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5만원 이상 해볼게요. 52,000원 해보겠습니다. 자, 52,000원 했으면 자, 입력 버튼 눌러줘야 되겠죠. 자, 할부 개월수를 입력하세요. 고객님이 여쭤보세요. 고객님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그러면 고객님이 일시불을 원한다. 그러면 여기 일시불 나와 있죠. 일시불은 입력 버튼 누르면 됩니다. 아시겠죠? 3개월은 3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면 되겠고요. 일시불은 그냥 입력 버튼 눌러라, 이 얘기입니다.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여기. 자, 서명을 해야 되겠죠. 서명은 자, 원래는 여기다 서명하지만 지금 멀티패드로 제가 연결을 했기 때문에 고객님이 여기에서 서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멀티패드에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서명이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서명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서명이 됐습니다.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라는 멘트를 하죠. 자, 그럼 카드를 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두 가지 결제를 해봤습니다. 하나는 2,500원짜리 결제를 해봤고요. 하나는 5,200원짜리 결제를, 52,000원짜리 결제를 해봤습니다. 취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면 돼요. 여기 취소 버튼이라고 있죠. 눌러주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직전 취소가 있고 신용 취소가 있습니다. 직전 취소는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직전 취소해서 하시면 돼요. 그쵸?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2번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52,000원짜리하고 2,500원짜리하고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것은 52,000원짜리죠. 이거죠. 자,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취소 다시 버튼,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1번이 직전이죠. 1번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52,000원이죠. 그 다음에 승인 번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52,000원. 날짜는 2023년 9월 29일 날 결제를 했습니다. 1번 진행입니다. 1번 눌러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서명을 고객이 해야 되겠죠. 서명을 고객님은 여기에다가 멀티패드에다가 서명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취소가 됐습니다. 52,000원짜리 마이너스가 붙었죠. 자, 52,000원짜리 취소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2,500원짜리. 2,500원짜리는 그 이전에 결제한 거죠. 다시 취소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취소 버튼.
그러면 직전 취소는 아니죠. 자, 그러면 어디에서 해야 되나요? 2번에서 해야 되겠죠. 신용 취소해서 해야 되겠죠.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만 직전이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신용 취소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2번. 자, 그러면 카드를 읽히거나 넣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카드를 넣어주면 됩니다. 카드를 여기다 넣을 수도 있고요. 여기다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멀티패드가 있으니까 여기에다 넣을 수도 있어요. 이쪽에다가. 이해 가시죠? 여기에다 넣을 수도 있어요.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자, 카드를 넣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카드를 넣게 되면 그 카드 결제 내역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3월 29일, 9월 29일 날 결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종류는 롯데카드고, 자, 2,500원 떴죠. 그리고 승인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진행은 1번입니다. 1번. 자, 회원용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고객님 영수증 드릴까요? 아, 필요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출력을 안 하니까 입력키 누르면 되겠죠. 그래도 고객용은 출력이 안 되지만 가맹점용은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2,500원이 결제 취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제를 취소하고 결제를 이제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할 일은 이제 현금 영수증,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삼성페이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성페이는 스마트폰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스마트폰에 카드를 넣어서 이제 가지고 다니는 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그 결제 기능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비밀번호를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삼성페이가 활성화가 되죠. 그러면 여기 페이라고 쓰여 있죠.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가져다 대면 돼요. 자, 보시면 스마트폰 뒷면이죠. 카메라가 있는 쪽이 한번 가져다 보겠습니다. 가져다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대볼게요. 자, 됐죠? 거래 금액을 입력하세요. 그러면 1480원 입력. 회원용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출력해 볼게요. 그러면 출력은 1번 키죠. 1번. 그러면 두 장이 나오겠죠. 한 장은 고객용. 여기 보시면 회원용이라고 쓰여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은 가맹점용이 출력이 될 겁니다. 이게 가맹점용이라고 되어 있죠. 내용은 같아요. 두 영수증 둘 다 내용은 틀린 게 없습니다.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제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삼성페이 결제를 했죠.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당연히 여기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제한 거죠. 그러면 1번입니다. 직전 취소 눌러주면 되겠죠. 자, 금액은 1480원. 그리고 9월 29일 날 결제했습니다. 승인번호 나와 있죠. 1번 진행입니다. 1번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회원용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출력 안 할게요. 안 하면 입력키. 고객용은 안 나오지만 가맹점용은 출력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가맹점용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취소까지 삼성페이 결제를 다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금영수증 발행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현금영수증이 어떻게 되는지. 여기 현금영수증 눌러보면 여기 있죠. 현금 눌러볼게요. 그러면 현금영수증에 대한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현금영수증은 일단 신용카드로 결제하시는 분이 아니고 현금으로 결제하신 분 중에서 현금영수증을 부탁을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현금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현금. 자, 소비자 소득공제는 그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를 눌러서 현금영수증을 해주는 경우고요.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영수증을 해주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30만 원 정도의 장을 봅니다. 장을 볼 때 저는 현금으로 가끔 계산하는 경우가 있는데, 현금으로 계산을 할 때 저는 그 캐셔분에게, 마트 캐셔분에게 현금 영수증을 부탁을 합니다. 자, 현금 영수증을 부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현금을 눌러볼게요. 소비자 소득공제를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자 지출증빙을 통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합니다. 아시겠죠? 사업자 지출증빙을 한번 해볼까요? 2번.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 글씨가 쓰여 있는 이유는 고객이 여기에 서 있죠. 고객이 이 반대편에 서 있으니까 고객이 여기에다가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누를 수가 있겠죠. 눌러서 또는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여기서 누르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건 멀티패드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현금 영수증 다시 눌렀고 현금, 그 다음에 사업자 지출증빙입니다. 2번. 자, 그러면 고객이 여기서 본인의 사업자 번호를 누르겠죠. 아니면 여기 멀티패드 있죠. 멀티패드에서 여기에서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할 수도 있습니다. 멀티패드에 떠 있죠. 한번 사업자 여기 멀티패드 한번 해볼까요? 제 거 사업자 번호 410-2531-208입니다. 입력. 자, 금액을 입력하면 되겠죠. 금액은 뭐 25,000원을 해볼게요. 입력. 그럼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죠. 이렇게. 자, 하나는 가맹점용이고 하나는 회원용입니다. 고객용이고 여기 고객용 나와 있죠. 회원용, 가맹점용. 요즘엔 뭐 현금 영수증 가지고 현금 영수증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죠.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한번 볼게요.
현금 영수증인데 사업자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업자 번호 나오죠. 회원번호. 여기 보시면 지출증빙 승인이고 사업자 번호를 눌렀죠. 410-25-31208. 그리고 금액은 25,000원을 현금 영수증으로 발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경우를 사업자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이라고 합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는 다시 현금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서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5번이 바로 현금 영수증 취소죠. 5번 눌러주시면 되겠죠. 5번 현금 영수증 취소. 자, 지금 저는 지출증빙 취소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2번. 자, 다시 여기서 이제 고객이 그 자신의 사업자 번호를 누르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눌러볼게요. 여기 멀티패드 410-25-31208. 다시 거래 취소 맞죠? 자, 거래 취소입니다. 그러면 1번이죠. 승인번호를 누르러 가죠. 자, 승인번호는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승인번호라고 쓰여 있죠. 이거를 그대로 입력하면 됩니다. 한번 입력해 볼게요. 095022014입니다. 현금영수증 승인번호는 9자리예요. 입력. 자, 원거래 매출일자를 입력하세요. 이 멘트가 어떤 말씀인지 설명해 드리면, 원래 그 현금영수증을 발행한 날짜가 언제입니까? 라는 거예요. 원래 원거래, 원래 거래한 매출일자가 언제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제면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되겠죠. 28일로. 여기 정정 버튼 있습니다. 정정 버튼 여기 있죠. 여기를 눌러서 날짜를 바꿔주면 돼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현금. 자, 5번이죠. 현금 영수증 취소죠. 자, 그 다음에 저는 지출증빙으로 했으니까 2번이죠. 그 다음에 거래 다시 현금 사업자 번호를 제가 눌러볼게요. 10 25 31 208. 그 다음에 거래 취소 맞죠? 1번. 승인번호 눌러볼게요. 09 50 22 014입니다. 날짜는 어제 날짜면 정정 버튼을 눌러가지고 여기 어제 날짜 8일로 바꿔주면 돼요. 오늘이니까 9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입력. 금액은 25,000원이었죠. 그 다음에 입력. 자, 그럼 현금영수증 발행이 이제 취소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5,000원이 현금영수증 지출증빙 취소라고 되어 있죠. 이게 취소라고 25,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취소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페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멀티패드를 제가 연결을 해놨어요. 이 옆에 보시면 이렇게 멀티패드를 좀 옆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멀티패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스캐너입니다. 이 스캐너를 통해서 모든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거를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제 멀티패드로 한번 결제를 해봐야 되겠죠. 자, 멀티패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스캐너를 통해서 할 수가 있는데, 뭐 카카오페이도 되고 제로페이도 되죠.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여기 애플페이도 결제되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웹카드도 있습니다. 웹카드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뭐 신한플레이라는 카드가 있죠. 이게 이제 웹카드예요. 이거는 KB페이라는 건, 여기 KB페이는 이것도 웹카드죠. 그러니까 자기가 만약에 본인이 뭐 신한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신한카드 뭐 플레이 웹을 다운받고 그 웹에다가 본인의 카드를 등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게 웹카드예요. 웹카드 결제 방식도 이런 스캐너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뭐 여기 보시면 카카오페이도 결제할 수 있죠. 저는 카카오페이 결제를 하는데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웹카드 결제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신한플레이 카드 한번 클릭하시고, 자, 그러면 준비를 하겠죠. 여기 바코드 생성이라고 있어요. 여기 밑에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이거를 자, 해보겠습니다. 다시 바코드 생성, 비밀번호를 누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바코드와 QR코드가 생성이 되죠. 이거를 여기다가 가져다 대면 돼요. 아시겠죠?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고객은 바코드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제 가맹점 대표님은 먼저 5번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여기 보시면 통합 간편 결제라고 합니다. 통합 간편 결제라고 하는데 0번이죠. 통합 간편 결제 승인을 눌러주면 돼요. 0번. 그러면 이렇게, 자, 이쪽 바코드를 보시면 바코드에 지금 하얀색 불이 들어왔죠. 이때요. 가져다 대면 돼요. 한번 대볼게요. 자, 됐죠? 다시 죽었네요. 자, 됐죠? 대볼게요. 자, 됐죠? 그러면 거래 금액을 눌러주면 되겠죠. 거래 금액을 눌러볼게요. 2,200원. 그 다음에 입력.
이거 얼마 결제한 거예요? 제가 잘못했네요. 1200원. 1200원 해볼게요. 입력. 자, 회원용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라고 했으면 입력. 결제가 됐죠. 이게 바로 신한카드 웹카드로 제가 결제를 해본 겁니다. 이렇게 스캐너가 있으면 모든 결제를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취소 한번 해볼게요. 웹카드 취소는 간편결제를 다시 5번을 눌러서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통합 간편결제 취소라고 있죠. 통합 간편결제 취소가 몇 번인가요? 자, 여기 1번이죠. 1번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웹카드죠. 3번. 뭐 카카오페이 취소도 할 수 있고요. 제로페이 취소도 할 수 있죠. 웹카드입니다. 3번. 다시 여기에다가 대면 되겠죠. 한번 대볼게요. 여기 1200원짜리 산호물 낚시터에서 한 거죠. 결제 취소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성됐죠. 되면 돼요. 이렇게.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자, 통합 간편 결제 1번이죠. 취소죠. 그 다음에 웹카드죠. 3번. 자, 그러면 다시 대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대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됐죠? 승인번호를 입력하세요라는 멘트를 합니다. 승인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죠. 여기 승인번호 나와 있죠. 411-45873 45873입니다. 날짜는 오늘 날짜 맞죠? 날짜는 오늘 날짜니까 그냥 입력하면 되겠고요. 자, 날짜는 오늘 날짜니까 입력하겠습니다. 자, 금액은 1200원이죠. 1200원 이렇게. 자, 그러면 출력하시겠습니까? 회원용 출력하시겠습니까? 출력해 볼게요. 이렇게 결제 취소가 됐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스 정보통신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일단은 이런 멀티패드를 반드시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리면 애플페이도 결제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모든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이 무선 랜카드를 제가 설치를 했죠. 그럼으로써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장점도 있다는 거, 그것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스 2200 모델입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